아, 저희 지금 주차장이 많잖아. 저한테 키 주시면 파킹해드릴게요.
아, 아, 예.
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
아니 이게 무슨 황당한 시츄에이션이야? 얼마 전에 은미 아빠랑 호텔에 가더니 에이, 이건 아니다.
예? 아니, 그냥 잠시 쓸 건데 그 너무 비싼 거 아닌가요?
이 시간에는 대실이 안 됩니다.
아니, 저기 우리 자고 갈 건 아닌데.
어차피 여기서 자고 가시는 분들 별로 없어요.
아니, 그래도 그냥 우리는 아, 그래도 그게
그래. 아, 그냥 대강 얼른 해.
아, 그래도 좀 너무 비싸잖아.
아, 아, 나 집에 가야 된다니까. 아, 그런 여자 아니라고요.
아이, 왜 이래? 잠깐만 쉬었다 가자고.
멘부장님, 저 그렇게 쉬운 여자 아니에요. 에?
아이, 우리 딱 한 시간만 있다 갑시다. 어?
딱 한 시간? 저 술만 깨고 가는 거예요.
그래, 그래. 그래, 그래, 그래.
술만 깨고 갈 거예요. 술만 깨고.
상관 말고 올라가세요.
딱 한 시간.
그래, 그래.